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파주성락교회 백신엽 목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믿는 것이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모르거나 또는 일부분만 시인하는 것은 온전한 신앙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 중에서 채찍 맞은 공로를 그 두 번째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글을 읽어가면서 여러분들에게 부연 설명드리겠사오니 여러분들을 잘 화면을 주목해 주시면서 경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살점을 무자비하게 뜯어내는 쇠붙이가 채찍에 매달려 있어 내리칠 때마다 고통을 겪는 이 채찍질을 우리 구주 예수께서는 십자가 형틀에 달리기 전에 무수히 당했습니다. 곧 매를 맞으셨다는 것입니다. 이는 인류의 질병을 대신 담당하기 위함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53장 5절이나 베드로전서 2장 24절에는 주의 채찍 맞음이 우리에게 나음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예수께서 채찍 맞은 공로로 병의 원인은 이제 더러운 귀신들입니다. 그러므로 예수의 공생애 대부분은 귀신 쫓고 병 고치시는 사역이었고, 승천 직전에 예수 믿는 모든 이들에게 이 일을 맡기셨습니다. 마가복음 16장 17절에서 18절까지 보면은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고 했습니다. 기독교인들에게 귀신 쫓고 병 고치는 능력이 사라져 가고 있음으로 인해서 코로나 시대에 세상에서 교회가 혐오와 비웃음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모든 것은 회복돼야 합니다. 히브리서 13장 8절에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고 하시면서 우리에게 그 일을 맡기셨습니다. 성령으로 여러분들을 도우실 것입니다. 일하십시다. 감사합니다.